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김동현 선수 체육관에 가서 운동을 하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압구정에 있는 팀스턴건이라는 체육관인데, 네, 한번 오늘 열심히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의 체육관은 <laughs> 잠시 휴관을 하고 있고요. 지금 너무 많이 스트레스도 받고 힘들기도 하지만은 운동이나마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지금 나왔습니다. 네. 전향할까요? <laughs> 자, 이제 출발하도록 할게요. 춥다. 이따가 봐요.
I sound really fine. 아무렇지 않은 척 아무도 모르게 조심하는데 또 티가 났나 봐. Sound really fine. 너와 함께 했었던 시간이 길었었나 봐. 난 네 옷을 또 보고 있어. Hey, hey, yeah, yeah. I can't control. Hey, hey, yeah, yeah. I miss you, baby. Hey, hey, yeah, yeah. 난 좀 더 빨리 널 잊어야만 해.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 말없이 걸었었던 너와의 마지막 밤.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I sound really fine. 다 잊었다 생각했는데 추억이 잠시 널 떠올린 거야. Still really fine. Hey, hey, yeah, yeah. I can't control. Hey, hey, yeah, yeah. I miss you, baby. Yeah, yeah, yeah. 너무 어려워. 항상 이별은 쉽지 않아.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 말없이 걸었었던 너와의 마지막 밤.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yeah. Hey, hey, yeah, yeah. Hey, hey, yeah, yeah. Hey, hey, yeah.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조금은 서툴렀던, 그래서 더 생각나나 봐. 자꾸 뒤척이게 돼. 준비하지 못한 이별이라 그랬었나 봐. 수요일 밤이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말없이 걸었었던 너와의 마지막 밤이 기억나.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yeah. Hey, hey, yeah, yeah. I can't control. Hey, hey, yeah, yeah.
안녕하세요. 드디어 아니야. 안녕, 수고했어. 아, 오늘 하루도 끝이 났습니다. 이제 되게 오늘 하루가 되게 보람찬 하루가 보낸 것 같아요. 정말 뿌듯하기도 하고, 네, 내일 또 하루를 또 유용하게 잘 보내기 위해서 잘 가. 네, 드디어 오늘 하루 일과가 끝났습니다. 이제 집에만 가면 이제 끝이 나는데 오늘 하루 되게 뿌듯해요. 뿌듯하고 제 자신을 이겨낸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여기 팀스턴건 이제 제자들, 네, 선수들 모두 오늘 정말 잘 따라줘서 고맙고 되게 뿌듯해요. 진짜 우리 선수들이 되게 열정도 넘치고 투지도 넘치고 일단 잘 따라와 주니까 너무 고맙고, 이 분위기, 네, 살려서 우리 이제 뭐 시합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또 시합 준비 잘하고 해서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저 또한 열심히 우리 선수들과 손발 맞춰서, 네, 잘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감독님, 오, 멋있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